차월물 종목이 없어요. 지금 제일 싼 거 해봐야 삼백구십이 점 오공 콜이거든요. 자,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일 화요일입니다. 갭이 좀 크게 떠서 시작했는데 좀 출렁출렁하네요. 일단은 일봉상으로 계속 상방, 다시 말해서 고점을 계속 뚫는 흐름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풋보다는 콜을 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오늘은 초반에 외인이 선물 좀 때리는 모양이 좀 있어요. 근데 일단 시초가 밑에서 장은 시작하는 모양이고요. 그 중요한 라인이 어제 고점이죠. 삼팔오 부분이 중요한 라인입니다. 거기를 돌파를 해서 안착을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정도 라인. 차트대로 대응을 하겠습니다. 일봉상으로 N자형 파동치를 봤을 때 큰 N자로 이렇게 보게 되면 목표치가 삼백구십이 정도까지 나옵니다. 거기까지 다이렉트로 갈지 출렁출렁 하면서 갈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따 세네요 차트. <clears throat> 변동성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일단은 너무 막 급하게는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. 자, 장 시작! 좀 출렁출렁합니다. 풋은 일단 관망. 콜자리 볼게요. 일단은 조금 밀리려고 하죠. 미선물이 조금 출렁출렁해요. 현물 동향 나오는 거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미선물이 조금 빠지거든요. 일단은 현물 동향 나오는 거 보고 갈게요. 일단 꼬리를 달긴 답니다. 그리고 선물 매도가 쌓이는 게 아니라 매수가 좀 쌓이려고 해요. 일단은 쌍끌이 매도 모양. 현물 쪽에서 외인이 초반 포지션이 좀 달라요, 어제하고. 일단 관망하겠습니다. 이거 동향 좀 더 나오는 거 보고 갈게요. 선물 매도가 이백 계약, 삼백 계약 선물 매도 쌓입니다. 아, 풋하기는 좀 그래요. 그래도 이거 아직은 콜 쪽 방향이 없습니다. 선물 매도 많이 쌓이네요. 그리고 이렇게 하방 추세선 타고 내려가는 모양이고요. 콜 쪽에 붙었던 풀이 다 빠졌어요. 현물 동향이 계속 쌍끌이 매도로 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. 외인이 메이저거든요. 외인이 끌지 않으면 장이 올라가기 힘들어요. 근데 얘네 포지션이 있어서 그냥 죽이지는 않을 텐데 지금은 풋이 굉장히 우세한 모양입니다. 풋 진입. 이거 여차하면 양매수 들어갈 거예요. 자, 오케이. 자, 풋 분할 매도 하겠습니다. 이거 소량만 들어갔기 때문에 분할 매도 할게요. 한 번에 감아 올릴 수도 있거든요. 일단 계속 풋 분할 매도 하고 있어요. 아, 이게 콜장에서 풋이니까 약간 심리가 좀 그런데요. 일단은 풋이 굉장히 센 모양. 자, 일단 다 청산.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거든요. 여기 어제 지지했던 이 시초가 부분이어서 아직은 콜을 볼 수 있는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선물배도 무지하게 많이 쌓입니다. 삼천 계약 쌓이는 모양. 내일 모레가 만기인데 이거 차라리 눌려가지고 콜 쪽 프리 좀 까는 게 좋아요. 이거 지금 선물 매도가 지금 이천구백 개, 삼천 계약 정도 쌓이고 있어요. 이거 콜 들어갈 이유 하나도 없어요 지금은. 아, 풋이 긴가민가 했는데 풋 시세를 한번 주긴 주네요. 현물 동향이 조금 바뀌려고 하죠. 꼬리 길게 다네요. 외인이 매도하는 것 좀 주춤합니다. 철물 물량이 괜찮긴 한데 차월물 종목이 없어가지고 매매하기가 굉장히 그렇습니다. 현물 동향이 조금 바뀌려는 모양은 있어요. 아따, 차라리 확 밀어서 콜 쪽 프리를 다 죽였으면 좋겠어요, 개인적으로는. 그래야지 먹을 게 좀 있습니다. 일단은 매도 힘이 아직까지는 강한 모양인데 좀 버티려고 합니다. 조금 출렁출렁하는 모양이 있습니다. 아직은 몰라요. 아직은. 아직은 풋 쪽이 굉장히 강해요. 콜 자리가 안 나오네 오늘. <laughs> 왔다. 훅훅 밀어버립니다. 더 밀어야 돼. 더 차라리 확 미는 게 낫겠죠. 일단은 바닥 잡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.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이거. 자, 소량만 콜 한번 잡아볼게요. 차월물로 잡아보겠습니다. 차월물. 차월물 콜 진입했어요. 미선물이 반등 나오거든요. 그리고 선물도 좀 바뀌려고 하고 현물에서 외인이 이제 플레이를 좀 할 것 같아요. 선물 매도는 이백 계약 정도 매도로 쌓인 모양이고요. 일단 추세선 여기서 한번 부딪힐 텐데 어떻게 하는지 봐야 돼요. 추세선에 부딪힌 모양. 이게 차월물이기 때문에 아 거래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청산됐네요 다. 금월물로 들어갔으면 여기서 대박인데 차월물로 들어가는 바람에 호가갭이 있어가지고 물량을 거의 못 잡았어요. 먹긴 먹었지만 이게 먹은 것 같지도 않네요 이건. 자, 일단은 여기 하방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양. 추세선을 확 돌파를 못합니다. 이렇게 한번 눌립니다. 추세선을 돌파한 다음에 이렇게 눌린 다음에 버티어가지고 다시 올라갈 때가 진짜 자리예요. 콜자리는. 차월물 종목이 없어요. 지금 제일 싼 거 해봐야 삼백구십이 점 오공 콜이거든요. 근데 이게 육백삼십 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어요. 자, 금월물 콜! 자, 금월물 콜 진입. 좀 밀리는 모양 보이면은 양매수 들어갈 겁니다. 일단은 지금은 거의 수익권이기 때문에 오케이! 가자! 가자 가자 가자! 오케이! 자, 분할 매도 칠게요 이거. 달려 달려! 뭐 올라가면은 굳이 양매수 할 필요 없겠죠? 오케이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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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따, 셉니다 쎄. 일단 청산하고 다 나왔어요 이게. 순식간에 꼬리만 달아도 한 삼, 사, 오가가 빠져버리니까 아우, 금월물은 심리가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요 정도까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잘 대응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끝!